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았다는데 왜 저는 씁쓸한 기분이 들까요? 한강의 인터뷰 중에 노벨문학상을 받았다는 가장 바탕이 되고 역할을 많이 했다는 책이 광주 사태를 배경으로 한 소년이 온다였다고 합니다. 그 소년이 온다였다는 그 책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강의 아버지가 열세 살 때 광주 사태에 대한 사진첩을 보여줬답니다. 그걸 보고 굉장히 상처를 받았고 소년이 온다를 쓸 때는 매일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열세 살이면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하고 사춘기가 접어들 시기입니다. 그때 한강의 아버지는 그 예민한 시기에 잔인한 사진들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저는 한강의 아버지한테 묻고 싶습니다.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기쁩니까? 가문의 영광입니까? 나라의 영광입니까? 저는 한강이 받았을 정신적인 고통, 상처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가 됐습니다. 한강은 그럼 평생 광주 사태를 직접 경험하진 않았겠지만 간접 경험으로 괴로워하면서 살았을 거 아닙니까? 한강의 아버지는 광주 사태를 배경으로 소년이 온다 이걸 쓰게 하고 작별하지 않는다 이 책은 사삼 사태가 배경이었다고 합니다. 사삼 사태도 광주 사태도 직접 경험하지 않은 한강은 간접 경험으로 자기 아버지한테 들은 그런 이야기로, 사진을 본 그런 이야기로 책을 써냈습니다. 그 정신이 온전한 정신이었겠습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문학계도 출판계도 영화계, 영화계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좌파 성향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기업 등에도 문화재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요, 심사위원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좌파들입니다. 그 좌파 성향이 가진 그런 사람들이 심사를 해서 상을 줍니다. 한강의 수상 경력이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 김유정 상도 받았고 황순원 상도 받았고 김동리 상도 받았고 그런 화려한 경력에는 좌파 성향들의 심사위원들이 많은 역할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강같이 그런 글을 쓴 사람들은 광주 사태를 폄훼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광주 사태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사람들은 광주 사태를 폄훼했다는 이유로 오 년 이하의 징역, 오 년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게 됩니다. 이게 민주당이, 야당이 만든 법입니다. 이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어떻게 이런 나라를 민주주의 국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자기가 듣기 싫은 거는, 자기가 보기 싫은 거는 전부 법으로 만듭니다. 악법도 법이라 했으니 지켜야 됩니까? 저는 최소한 일제시대를 거쳤고 독립운동을 했고 육이오 전쟁을 했고 그들이 주장하는 독재시대를 거쳤다고 한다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저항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저항을 하지 않습니까? 왜 법도 악법도 법이라고 그냥 지나갑니까? 저는 그것이 가슴이 아플 뿐입니다. 저는 광주 사태하면 가짜 유공자가 생각나고 가짜 유공자가 하면 지금도 열심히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청년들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산점은 그 열심히 공부하는 청년들의 미래를 빼앗아갑니다. 근데 그 청년들도 이십오만 원 준다고 하니까 야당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서 얼마나 버틸 수가 있을까요? 어렸을 때 광주 사태로 상처를 받고 울면서 썼다는 한강이 역사는 진실은 꼭 밝혀진다고 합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진실이, 한강이 살아있을 때 진실이 밝혀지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오늘의 그 영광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한강이 노벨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경기도 교육청에서 한강의 책들이 유해서적이라고 배치하지 말라고 지시를 내렸다고 한 것에 대해서 또 기사화가 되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문학상은 노벨은 노벨이고 유해서적은 유해서적입니다. 그런 서적들이 배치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론몰이에 우리는 강력하게 철퇴를 가해야 됩니다. 한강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죄가 죄가 아닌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덮일 수는 없습니다. 진실마저도 덮일 수는 없는 겁니다. 저는 한강의 노벨 문학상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가 없는 이 씁쓸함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